한 번 더 할까요?
네?
방금 그거 한 번 더 하자고. 우리는 질산과 황산이었고 우리의 키스는 다이너마이트였다.
팀장님 대회장! 대회장!
왜 이래요?
저거 우리가 따서 오늘 경품에 걸어야 돼요. 무조건.
그냥 딴 거 삽시다.
당장 게임에 참가합시다.
잠깐 잠깐. 혼자 해요, 혼자. 파이팅!
한 번만요. 네? 네? 네?
내가 사지 그거. 카드 되나? 어차피 팔 거면 지금 나랑 직거래하자는 얘기야. 험악한 중간 유통과정 생략하시라고. 어때? 잠깐만. 진하게. 저 여자 눈앞에 두 번 다시 나타나지 마라. 안 그럼 네 장기도 내가 싹 다 살 거니까. 같이 오셨어요?
아니요, 일 층에서 만났습니다.
이따 봐요. 먼저 가요, 우리. 괜찮겠어? 여기 자기 와이프 회사잖아.
그래서 더 좋은데? 짜릿하잖아.
나이트 보이.
나 좋은 사람 아니에요.
네?
흔들려. 나도.